어떻게 수학 선생님?
반갑습니다. 교수부장 정성진입니다. 제가 지금 설명을 좀 이렇게 확실히 전달하기 위해서 제가 원래 마케팅이라서 제가 마이, 마이 저기 마스크를 잘 안 벗는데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네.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수능 점수를 혹시 확인하신 학부모님 계실까요? 수학 점수 어떻게 나왔는지? 어, 원래 이제 교육 과정이 바뀌면서 작년부터 시험 그 형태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저기 첫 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통 과목이 수원 수투가 먼저 나오고, 그리고 이제 선택 과목이 이제 세 개, 확률과 통계, 그리고 기하, 미적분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 아시다시피 불수능이다, 불수능이다라는 말씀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정말 어려웠거든요. 왜냐면 학생들이 예전에는 객관식 이십일 번까지 그리고 주관식 삼십 번까지 이렇게 되면서 어려운 문제가 어디 있는지를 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을 쉽게 이제 그 어려운 거는 나중에 미루고 이제 쉬운 문제부터 풀면서 점수를 만들 수 있었는데, 이제 작년부터는 이게 이제 객관식이 십오 번, 그리고 이십이 번, 그리고 선택 이렇게 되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 중간에 이제 어려운 문제 걸리게 되면 긴 문제를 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 성적이 너무 안 좋아서 다시 작년에 이제 보면 이제 확률과 통계가 구십일 점 일 등 컷이고요. 그리고 미적분이 팔십팔 점, 그리고 기하가 팔십구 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한 세 개, 두 개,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 틀리면 이제 일 등급이 되는 상태였거든요. 작년에 이제 너무 어려웠다고 했었고, 그때 이제 굉장히 많은 분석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시험 문제를 딱 보니까 너무 많이 본 유형들이 나오는 거예요. 당연히 점수가 오를 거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아마 이제 기사 보셨겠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이비에스 지금 현재 예상 컷이 확통이 팔십팔 점이고요. 그리고 미적이 팔십오 점, 그리고 기하가 팔십육 점입니다. 그러니까 세 개 내지 네 개 틀리면 일 등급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보통 우리가 서울에서 어느 정도 마지노선이다라고 하는 게 삼 등급이거든요. 이제 삼 등급 점수가, 어, 확통이 육십칠 점, 그리고 미적이 육십사 점, 그리고 기하가 육십오 점입니다. 아마 중학생 학부모님 계실 것 같은데 그분들께서는 이게 너무 점수가 낮아서 놀라실 수도 있을 거예요. 네, 그만큼 점수가 낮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삼 등급을 받겠다라고 하면 이게 이제 수능은 문제 점수대가 세 개가 있거든요. 이 점짜리, 삼 점짜리, 사 점짜리가 있는데 보통 아시다시피 이 점짜리 쉽고요. 삼 점짜리 좀 쉽고 사 점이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삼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일단 이 등급 세 문제, 그리고 삼 등, 아, 삼 점짜리 네 문, 열네 문제를 맞추면 사십팔 점입니다. 그러면 사 등급짜리 열세 개, 아, 사 점짜리 열세 개 중에서 다섯 개만 맞추면 삼 등급이 되는 겁니다. 근데 학생들이 못 맞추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학부모님께서 과연 어떻게 지금 수능까지 학생들을 끌고 갈 것이냐, 그런 부분에서 조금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 이제 대책이 나와 있는데요. 일단 처음에 분석을 했고 결국 잘 보시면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미적분 점수가 지금 낮습니다. 그러니까 미적분이 어렵게 출제되는 게 맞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세 번째 줄에 보시면 문제를 반복 연습, 그리고 이비에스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을 반복, 그리고 중학교 도형 꾸준히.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반복이라는 말이죠. 그러면 그 반복이 되는데, 그럼 학생들이 지금 학생들이 반복을 안 했을까요? 엄청난 문제를 풀고 시험을 봅니다. 근데 학생들이 점수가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뭐냐? 제가 볼 때는 이렇거든요. 어차피 제가 처음 말씀드렸잖아요. 봤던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본 것 같은 문제가 나왔으니까 일단 학생들이 유형은 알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유형을 알아도 이게 굉장히 다양한 개념들이 섞여서 한 문제가 나오다 보니까 그걸 못 찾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먼저 이제 기출 이제 수능 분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내년도 학습 계획을 잡습니다. 다음으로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오시는 학부모들께서 보면 이제 학생들이 이제 성적이 다양하게 있을 겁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제 학생들이 수시로 갈 거냐 아니면 정시로 갈 거냐를 미리 판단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학원 전체로서 학생들을 수용할 수 있는 폭이 넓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전교 일 등부터 전교 꼴찌까지 와서 다 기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선생님들도 많으시고 어, 세분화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학생들을 다 소화해서 지도할 수 있는 여력이 됩니다. 자, 그때 그리고 또 이제 한 가지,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수능 분석을 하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일 교시나 이 교시 같은 경우는 고등학생들이 오지 않기 때문에 초등학생이랑 중학생을 가르칩니다. 그러면 저희 학원에 이제 많은 선생님들께서 초등학교 중학생들을 고등학생들이 가르치고 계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게 어떤 효과가 있을까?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보시는 거죠. 과연 이 부분이 얼만큼 수능에 적중될 수 있냐, 연계가 되느냐를 미리 판단하고 지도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조금 이제 특히나 중학생들 같은 경우 내신 시험을 볼 때 조금 이제 어떤 점수대가 불만족스러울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생님들은 어차피 중학교, 이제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중학교 성적이 막 아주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일단 정말 중요한 것부터 먼저 가르치고 또 좀 지나치게 깊이 가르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건 어차피 중학교 때 예를 들어서 일 등을 한다 하더라도 그 학생이 고등학교 가서 일 등급 절대 못 받거든요. 그렇게 받으려고 그러면 그 학생 자체가 이미 고등 과정에 대해서 아니면 수학적인 깊이가 굉장히 높아야 됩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러면 이제 수학 머리가 좋아야 수학 시험을 잘 보냐? 절대 아닙니다. 제가 이제 가르친 학생들이 정말 공부 못하는 애들인데 머리가 정말 좋거든요. 근데 한마디를 던져주면 바로 피드백이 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공부를 안 해요.
공부를 안 하니까 당연히 못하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수, 뭐야, 수학이라고 하는 건 결국 얼마만큼 이 개념을 정확하게 암기하고 그리고 열심히 성실하게 유형학습을 하면서 응용하느냐, 그게 바로 관건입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비법서라고 하는 수학 공식 암기 비법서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개념이라고 하는 게 결국 문제를 푸는 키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들 보면 이제 시험 다 끝나고 틀린 문제 보면 절대 틀리지 않아도 될 걸 막 틀려오거든요. 그럼 결국 뭐냐면 평소에 연습할 때 보통 이제 문제집들이 유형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 보니까 그 유형 학습이 잘 돼 있는 거죠. 근데 학교 시험은 다 이제 섞여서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정확하게 그게 유형은 전혀 기억이 안 날 거고, 그럼 결국 그 문제를 풀기 위한 개념이 정확하게 잡혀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약한 거죠. 그래서 저희, 저희 학원에서 이제 그 부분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계속 반복을 시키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저 밑에 조그만 글씨, 조그만 사진 보시면 이렇게 테스트를 봅니다. 그래서 개념을 얼만큼 외우고 있는지 테스트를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개념이 부족한 경우는 더 시키고, 그리고 개념이 잘 되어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계속 이제 누적적으로 해서 개념을 까먹지 않게 하면서 이제 심화 문제를 풀리게 됩니다. 이게 저희가 이제 추구하는 교육, 어, 지금 암기 비법서와 그리고 개념 공부에 대한 방식입니다. 자, 보시면 비법서가 이제 중학교 과정 그리고 공통 범위까지 있고, 그리고 제일 밑에 보시면 내신 비법서라고 해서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들 이제 상위권 학생들이 내신 성적을 확실히 받을 수 있게끔 어, 별도로 지금 또, 어, 제작을 해서 공부를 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교실에서 이제 수업을 할 때 저희가 이제 일방적인 칠판 수업을 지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모르는 친구들, 모르는 친구들은 아무리 명강사가 와서 정말 천천히 설명을 해도 못 알아듣는 친구들이 꼭 있고요. 그리고 이미 알고 있는 친구들은 아무리 자세히 설명해도 이미 알고 있으니까 시간 낭비라고 봅니다. 그래서 칠판 수업은 공통적인 부분 외에는 별로 많이 사용하지 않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칠판 수업을 할 때는 이제 기본적인 문제는 그냥 들어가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킬러 문제라든지 준킬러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등급, 난이도, 출제율을 언급하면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이제 수준별로 지금 맞춤 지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게 이제 샘플 하나가 이제 올라와 있는데, 이제 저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중, 중학생인데 고등 선행하는 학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등급대가 조금 낮게 형성될 수밖에 없죠. 왜냐면 지금 선행 과정이니까. 그리고 저기서 말하는 등급은 뭐냐면, 만약에 이제 그 학생 입장에서 모든 문제를 학생들이 풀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등급에 맞게끔 이제 설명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 문제가 그 등급에서, 저 사 등급 학생 같은 경우는 과연 이제 출제가 얼만큼 될 것인가, 그리고 이제 느끼기에 난이도가 얼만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부가적으로 설명을 해서 학생들이 이제 중요함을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할 때 저렇게 별표 표시까지 해서 꼭 기억하라고 이렇게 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이제 초시계라고 하는 게 있는데, 결국 뭐냐면 우리가 이제 시험을 그러니까 아무리 문제를 잘 알아도 시간 내에 풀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이제 잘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 지금 보면 일, 이 등급 또는 이제 팔십 점, 구십 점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 시간을 재고 시간 안에 문제를 풀게끔 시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실제 이제 시험에서 점수가 자기 실력만큼 나올 수 있도록 계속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또 이제 또 저에게도 이제 장점이 하나가 있는데, 또 다양한 학교라고 이제 나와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한 구십 개 정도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 기출 문제들을 일단 이제 풀게끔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등급이 높은 학생들 같은 경우는 다양하게 문제를 풀립니다. 그러면 이제 학교마다 킬러 문제들이 나오니까 그걸 다 연습을 하고 이제 시험을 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성적이 잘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자, 일 등급 전교권이 꽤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먼저 잠깐만 여기 좀 보시겠습니다. 여기. 자, 실제 보시면 첫 페이지에 저희 학원이 이제 김수현 선생님 반이 있는데 그 반이 지금 육십팔 명인데 그중에 절반이 전교 일 등, 일 등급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학생들의, 학생들의 어떤 수준에 맞춰서 저희가 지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못하는 학생들은 못하는 대로, 잘하는 학생들은 잘하는 대로 자기의 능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도록 저희가 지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또 저희가 굉장히 강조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수학 영재실입니다. 결국 공부는 누가 하죠? 예, 학생이 합니다. 학생, 아무리 선생님이 잘 지도를 하셔도 학생이 받아들이지 않고 연습하지 않으면 그 다음까지 애들이 기억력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 보면 저렇게 이제 자기 주도를 시키면서 저희 학원에 아까 소개드렸던 비법서 프로그램을 이제 저기서 이제 현실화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기 이제 일 대일 지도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자기 주도 학습만 하는 게 아니라 모르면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학원에 가끔 이제 보면 이 원생들 중에서 좀 영재실에서 공부하는 걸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일 등급 나오는 학생들 치고 영재실을 좋아하지 않는 학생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원래 이제 한 그 회 수업이 일 강의 수업이고 그리고 이 강 영재실인데, 영재실 같은 경우는 일주일 내내 나옵니다. 따로 추가로 뭐 더 교육비를 받거나 하지 않으십니다. 그만큼 학생들의 성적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저희 학원에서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 학원이 이제 겨울방학, 여름방학 때 이제 두 번에 걸쳐가지고 매번 이제 수학 경시대를 봅니다. 그럼 이제 그 학부모님께서 생각하실 때 어, 수학 경시대는 분명히 수학을 잘하는 애들만 상을 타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걸 시키는 이유가 뭐냐면 잘하는 학생도 상을 탈 수 있지만 못하는 학생도 상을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학생들을 동기부여시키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이제 상금이 지금 보면 이백, 이백이거든요. 어느 학교도 이렇게 장학금을 거는 수학 한 과목에 대해서 이렇게 장학금을 거는 학원은 없을 겁니다. 학교도 없을 겁니다. 자, 그만큼 이제 공부를 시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욕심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상을 타겠다고 진짜 공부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 실력이 좋아진 애들은 급상승하는 게 눈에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 학원의 모든 학생들이 다 저기 이제 입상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으면 좋겠는데, 물론 조금 개인 차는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학생들이 여기서 이제 동기부여가 돼서 굉장히 수학 실력이 향상되는 걸 보게 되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특히나 겨울방학이 진짜 중요합니다. 자, 특히나 이제 고등학생들이 있는 경우에 학기가 들어가면 그냥 시험만 보고 끝납니다. 그럼 결국 공부는 언제 하냐? 방학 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행, 선행 이렇게 두 개의 파트를 시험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일 년치 공부를 하지 않으면 절대로 성적이 안 나옵니다. 또 아시다시피 갈수록 학교 내신은 어려워지거든요. 그리고 아마 이제 오, 올해 본 그 목요일날 본 시험 문제가 어느 학교에는 기출로 이번에 뜰 겁니다. 쌤들이 그걸 바로 내시거든요. 그런데 그 준비까지 되려고 그러면 기본이 없는 학생이 어떻게 한 번에 그게 되겠습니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방학 때는 이제 현행이라고 하는 부분은 보통 저희가 이제 수업 시간에 진행을 하고, 그리고 선행 부분은 특강을 이용해서 공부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과정이 이미 이루어져야지만 심화 문제를 풀면서 실전 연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소위 말하는 내신도 성적이 나올 수 있게 됩니다. 그 부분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매번 이번에도 이제 십일월 이십칠일 날 내신대비 무료 특강이 잡혀 있는데요. 그러니까 시험을 보게 되는 중이 그리고 고일, 고이를 대상으로 어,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길벗의 재원생이 아닌 학생도 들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이제 지역사회 공헌을 위해서 누구나 와서 수업을 들을 수 있게끔, 특강을 들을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금 어, 오픈을 시켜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이 특강의 장점은 뭐냐면 학생들이 자기의 실력을 가늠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이제 문제가 크게 기본 문제랑 심화 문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 문제 같은 경우는 한 스물다섯 개의 문제가 나오는데 그 문제를 무난하게 풀 수 있다. 고등부 같은 경우에. 그러면 보통 이 등급 이상은 나옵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수업을 이제 특강을 듣게 하면 정말 애들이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렵고 그게 또 그래서 터무니없게 어려운 게 아니라 이미 우리 동네 학교에서 나온 기출문제를 가지고 문제를 낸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특강 문제를 잘 풀면 일단 학생들 자체가 이제 자신감이 생기겠죠. 그리고 이제 고난도 문제를 풀게 되면 일 등급은 그냥 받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수준이 있는 문제로 이제 선생님들이 지도를 하시기 때문에 아마 혹시나, 어, 계획이 없으셨던 분들도 다음 주 일요일 날 시간 비워두셔서 이제 학생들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희가 이제 체계적으로 하다 보니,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굉장히 여유 많으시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이 이제 저희 학부모님하고 약간의 어떤 그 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수능을 볼 수밖에 없잖아요. 일단 내신은 이게 불안정합니다. 물론 내신을 잘 봐서 이제 수시까지 완벽하게 된 학생들도 있죠. 그러니까 그런 학생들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학생들이 많은 게 현실 아니겠습니까? 그럼 결국 그 학생들을 마지막에, 그러니까 지난주 목요일처럼 그 순간까지 거기서 성공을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 확실한 비전을 가지고 이제 수업을 하는 게 이제 당연히 그 학생들은 도움이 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여유를 가지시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자신만만하게 수업을 하고 계시니까, 자, 그런 이제 저희 학원의 이제 선생님들의 어떤 메리트를 생각하시고 이제 계속 이제 잘 재원생들께서는 잘 다녀주시고, 그리고 이제 새로 오신 분들께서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보면 이제 올해 수능에서 이제 애들이 이제 그 시험을 보고 이제 발표를, 그러니까 자기 이제 채점한 다음에 쌤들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보니까 이제 이, 이제 지금 뭐 박모 학생 같은 경우는 이 학생이 원래 이제 저도 가르쳤었는데 이제 저희 학원에 오게 된 게 일, 일 학년 기말고사가 육 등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학생이 와서 이 학년 때까지는 조금 힘들었거든요. 한 사 등급. 근데 이번에 우리 수능에서 일 등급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이제 그만큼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학생과 학부모님께서 학원을 믿어주셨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자, 저희 학원에 지금 모든 선생님들께서는 그리고 저희 이제 직원들 모두 진짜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학생들을 지도하고 관리하고 있거든요. 네, 그분, 그 부분 생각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영어 분석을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학과 대표 강사 정성훈 부장이었습니다.